복도에 창고가 있으면 계절용품 수납하기 너무 좋다.
네. 너무 좋다.
아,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이런 거는. 근데 4구 타입 이런 게 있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아, 너무 좋다. 우리가 너무 너무 좋더만요. <laughs>
뉴빌드,
안녕하세요. 뉴빌드 남경엽 대표입니다.
안녕하세요, 원룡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laughs> 원래 그 댓글이 만약에 10개가 달렸잖아요.
제가 또 나왔어요. <laughs> 네.
그 중에 8개가 원리님 이야기예요.
아, 정말로요?
<laughs> 아, 예.
아, 또 궁금하셨군요, 저를. 절대 댓글 천사 중에 소범님 있지 않으십니까?
네네네. 네.
소범님께서 항상 이제 대표님 영상 댓글에 항상 몇 년 동안 써주셨던 것 같아요.
아, 뭐라고? 왜?
네, 너무 잘 보고 있습니다.
아, 그런가요?
극찬. 근데 이제 소범님께서 저희 멤버십에 가입을 하셔서 이제 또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니, 예. <laughs> 아, 그러면 저를 통해서 가셨네요.
모르겠어요. 그냥 나중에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제 그렇다고 이야기해 주세요.
네, 맞습니다.
아, 예. 아니, 뭐, 이렇게 또, 이렇게 제가 도움 드릴 수 있어서 좋고.
오셨습니다. <laughs>
오늘은 우리가, 힐스테이트 e편한세상 문정동으로 갑니다.
네, 네. 네. 네, 문정 136 재건축 되게 유명해요.
네네. 아, 그렇죠. 이게 좀 지금 되게 핫한 지역이고, 그 다음에 이게 근데 또 정비사업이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재개발 재건축에서의 일반 분이 몇 개냐라는 건데, 전체가 지금 1265세대인데, 그 중에 일반 분양이 몇 개 안 된단 말이에요.
몇 개 안 돼요.
예.
예.
그래서 그 중에서도 그나마 타입이 제일 많은 우리가 4구 B 타입을 또 살펴보면서 뭐 다른 평형도 혹시라도 조금 더 도움이 되면 또 왔다 갔다 하면서 볼 수 있도록 할게요.
빌 꽂히면. 네.
자, 그럼 거두절미하고 평면부터 보겠습니다.
네.
평면 스타트!
뉴빌드,
자, 이게, 저는 근데 깜짝 놀란 게요. 이 평면을 보고요. 이게 4구잖아요, 4구.
네.
4구인데도 여기가 타워란 말이에요. 타워인데도 평면이 나쁘지 않다.
네, 이게 좀 약간 눈에 약간 환각작용이 있는 거 실제인데 이 강마루를 예쁘게 표현, 질감 표현해줬잖아요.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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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서 더 좋아 보이지 않을까.
아, 뭐 그럴 수도 있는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뭐 여기 보면 현관을 들어와서 신발장이 있고, 그 다음에 들어왔을 때 주방이 일단 크고요.
아하.
거실이 좀 좁긴 작긴 한데, 어쨌든 요렇게 하고 요렇게 지금 two bay에 거실 형태를 침실과 유지를 하고 있는데, 사실 이렇게 평수가 5구 밑으로 내려가잖아요. 그러면 가장 먼저 빠지는 것 중에 하나의 공간이 욕실.
네.
욕실.
네.
지금 여기 보면 욕실이 여기 공용 욕실만 있고 부부 욕실이 없잖아요.
네. 네.
자, 그런 거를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욕실은 이제 하나, 욕조 사용하는 걸로 들어가고, 복도 쪽 팬트리 있고, 주방 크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안방에 들어갔어요. 안방이 좀 작긴 해요. 왜 그러냐면, 여기다가 만약에 우리가 붙박이장을 놓는다 친다면, 여기 이제 우리가 침대가 들어가는데, 요 사이즈가 좀 짧아 보이긴 하거든요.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여기다가, 이렇게 하고, 드레스룸도 이만큼 있기 때문에, 지금 요만큼에다 수납이잖아요.
네. 잘 줬어요.
그러면서, 예, 그런 면에서 보면 공간 활용 잘 잘하지 않았나, 이런 좀 생각이 듭니다. 지금 보면 옵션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보면 첫 번째, 현관 고급화. 여기 이제 중문이 이제 생기는 부분하고, 여기 보면 뭐 클린 시스템이라고 해서 여기 우리가 뭐 하는 거 있잖아요. 뭐 하는 거.
네.
뭐 그거 좀 들어간다는 거고, 주방 고급화라고 하는 거는 트렌드 버전 up 되는 거겠죠. 이렇게 해서 뭐 칸스톤 들어가고, 수전 업그레이드, 추가되는 거고, 욕실 같은 경우에도 보면 여기 스마트 욕실 환풍기 들어가고 뭐 수전 세믹 액세서리, 또 수전류 액세서리류가 업그레이드 된다. 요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요런 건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평균은 정말 조금 약간 4구 B 타입임에도 불구하고 나쁘지 않다.
네. 나쁘지 않다.
저는 이렇게 좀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VR 보시죠.
VR 스타트!
뉴빌드.
A집 보니까요, 이게 3D가 다 있더라고요.
네.
전평에 3D 다 있어서 이게 웬일인가 싶었더니 아니나 다를까 3D로 만들었다.
그래도 고맙네요.
그렇죠. 저는 개인적으로 모델하우스 축조 타입이 있으면요, 비축조 타입은 무조건 3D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 겁니다.
네.
우리 현관 보시면요, 현관 지금 보면, 이게 이제 딱 보면 일단 판넬 다 풀었네요.
오.
그죠? 판넬 같은 거 다 풀고, 뭐 이제, 오, 이거는 <laughs> 등이 이렇게, 긴 등이 이렇게, 그래요?
오. 오. 괜찮은데요?
하여튼 뭐 들어갔습니다. 어쨌든 여기는 이제 뭐 판넬로 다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 이런 식으로 해서 디딤석 형태가 만들어져 있는데, 요거는 뭐 좀 약간 좀 뭐 그렇게 보이네요.
네. 네.
다만 이제 여기 보니까, 여기 이제 전면부 이쪽은 또 벽지로 돼 있네요. 이렇게 좀 벽지로 좀 마감했고, 무난합니다.
네.
정말 무난하게 들어가 있는데, 여기는 여다지 도화로 했네요.
네.
여다지 도화. 여다지 도화라고 하는 게 여기가 비대칭 여다지 도화. 작게 하나 들어가고 크게 하나 들어가고, 그렇게 해서 문이 요렇게 해서 손잡이 이렇게 열리는 형태. 보통 요것도 이렇게 열리거든요.
네.
여기는 픽스가 아니다. 아니고 여기도 여다지 된다.
그쵸.
이렇게 들어가는데, 보통은 여기 요렇게 들어가는 게요. 보통 우리 삼연동 많이 쓰잖아요.
네.
삼연동을 한다는 얘기는 문짝에 3개가 쭉 들어가는데 어쨌든 닫히게 되면 한 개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1200짜리 하더라도 432.
네.
그래서 문 한 짝이 400이란 말이에요. 그럼 폭 폭이 800밖에 안 되기 때문에 좁은데 여기 더 좁으니까 그렇게 했을 때는 더 좁기 때문에 여다지로 하지 않았나.
저는 대표님 중문 영상 보고 나는 스윙도어로 해야 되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스윙도 좋죠. 제가 이렇게 중문 영상 하나 링크 걸어드릴 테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면 중문에 보면 여다지, 그 다음에 뭐 슬라이딩, 삼연동, 그 다음 스윙 이게 다 나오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지금 여기 이제, 우리가 거실 쪽으로 가는데, 복도 쪽, 복도가 지금 이쪽에서 이제 이쪽 바로 들어오네, 그죠?
아.
이쪽에서 바로 들어와서 거실을 보는데, 거실은 요렇게, 오, 그냥 무난해요, 그죠?
네. 햇살 정말 잘 표현했네요.
이게 이렇게 되는데, 이거는 뭐다? 이게 이제 남향처럼 햇살이 촥, 햇살이 촤라라라라.
연출이다.
자, 아무튼 그렇게 잘 들어오고, 어쨌든 여기는, 눈이 거슬리는 난간대, 감옥 난간대가 아니라는 거. 그렇게 보입니다. 그죠? 그리고 여기는 타일인 것 같아요.
네.
그죠?
네.
타일로 그냥 심플하게 계획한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는 그냥 벽지 그냥 쭉 가고, 지금 이렇게 돼 있네요. 여기가 지금 똥똥 가고, 여기다가 원통 기둥 직분형을 넣었는데, 요거는 사실은 그죠.
오.
여기 식탁을 이렇게 놓을지 안 놓을지는 모르잖아요. 근데 어쨌든 요런 거는 사실 나중에 언밸런스 할 수 있다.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이게 사고가 이 정도면 진짜 잘 나온 거 아닌가요?
혼자 살고 싶네요. 아, 참.
여기 지금 보면 여기도 지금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그럼 여기가 보통 보면 요렇게 톡 튀어나오겠죠. 이렇게.
네.
요런 게 보통 뭐 때문에 그러냐면 여기가 짧으니까 보통은 요 라인이 요까지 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밀리고 요렇게 요렇게 가는데 여기 좁으니까 이제 이렇게 돼 있는 것 같긴 한데 아무튼 뭐 무난합니다.
네.
그죠?
네.
투톤 매치해서 하부에 약간 브라운 컬러가 들어갔고 나머지는 근데 여기도 지금 보니까 그죠? 식색이 이렇게 좀 들어가 있고 안쪽으로 더 들어가면 아, 여기도 무난하네요.
네.
와, 이거 많이 봤나 봐요.
아, 라인 맞췄네.
맨날 내가 맨날 <laughs> 난 쫙.
네.
그리고 여기도 보면 여기에서 문을 닫았잖아요. 여기 보통 여기 보면 후드가 그냥 바로 딱 올라가는데 여기 이제 여기까지 딱 달고 심플하게 깨끗하게 했네요.
그쵸. 먼지. 깔끔하다.
아, 대림하고 힐스테이트가 뉴빌드 영상을 많이 보셨네요.
그런 것 같습니다.
저기 보면 이렇게 복도 창고가 이렇게 있잖아요.
네.
여기 항상 이야기하지만 복도에 창고가 있으면 계절용품 수납하기 너무 좋다.
네.
아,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이런 거는. 근데 사구 타입 이런 게 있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아, 너무 좋다. 우리가 너무 너무 좋더만요. <laughs> 자, 여기서 이제 안방을 들어오면, 아, 안방이 좀 이렇게 돼 있네요. 그죠? 무난합니다.
드레스룸이 여유롭기 때문에, 예, 그래서 별도 슬라이딩장은 없습니다.
예. 아, 그렇죠. 자, 그리고 드레스룸 쪽을 가면 여기서 볼 수밖에 없구나. 아, 자, 이렇게.
네.
자, 어쨌든 상하부 고정식으로 뭐 이렇게 수납이 될 수 있게끔 만들어 놨네요. 자, 화장실은 아, 뭐 무난하게 했네요. 그죠?
네.
조명이 이렇게 좀 앙증맞게 들어가 있네.
그 거울에도 이제 비춤도 해주고, 야, 디테일합니다.
아, 예.
그렇지만 바닥을 보니까 대표님 원하시는 이 매지 부분, 줄눈 부분.
아, 그렇죠. 제가 볼 때 이건 있잖아요. 이거 표현 안 못했을 수도 있어요. 이게 이 줄눈이 있잖아요. 원래는 흰색으로 들어야 되잖아요.
네.
근데 그거는 <laughs> CG에서 표현 안 했을 수도 있고,
그런데 여기 벽면 약간 그 컬러가 다른 것도요.
예, 뭐 약간 그러네요.
그레이하고 실버 틱하고.
지금 보니까 이렇게 있는데, 어쨌든 지금 보니까 300, 600각짜리 들어갔고, 벽에는.
네.
그리고 바닥에는 300에 300각짜리 좀 짙은 타일 들어갔고, 그 다음에 여기 돌출선반 쪽 보면, 여기도 지금 보면 이런 식으로 만들었는데, 요 부분도 약간 조금 짙게 누르는 형태로 이렇게 좀 들어갔네요.
아, 좋아, 좋아.
근데 사구 타입에서 이런 식으로 연출해서 어떤 돌출선반, 우리가 현재 했을 때 소위 젠다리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이런 거 들어가는 것도 사실 쉽지는 않아요. 근데 이런 부분들도 구현을 해놓은 거 보니까 저는 괜찮습니다.
네.
그리고 세면대 사용하잖아요. 그러면은 요거 있잖아요. 샤워기 보면요. 이게 선반형 샤워기 있거든요. 이거 되게 편해요.
편해요. 예.
이게 보면 뭐냐면 옆쪽에 있는 코너 선반 있죠.
네.
요런 거 안 하고 여기다가 다 올려놓을 수 있거든요. 물건을 스탁을. 사실 이게 코너 쪽에 있다 보면 이게 보통은 뭐 타일로도 하기도 하고 스틸로도 하기도 하고 유리도 하긴 하잖아요.
유리.
이유 어찌됐든 물때가 껴요.
껴요.
자, 오늘 우리가 사고 B 타입 관련해서 한번 내기를 나눠봤는데 오늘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좋게 봤습니다. 아무래도 74 타입은 저층밖에 없고 59는 조금 분양 세대 수가 작고 이제 사활을 49 타입에 걸어야 됐으니, 그리고 실제적으로도 많이 들어올 것 같으니 이렇게 또 예쁘게 꾸며놨지 않나, 꾸며놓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맞습니다. 네네. 아, 맞아요. 네네. 아, 네. 아무튼 뭐 사실 VR이 이렇게 3D 형태로 말고 뭐 사진 스틸컷으로 나오는 거 보면 훨씬 더 조금 그랬을 것 같은데, 아무튼 오늘은 이제 요 정도로 해서 마감을 그리고 전반적인 어떤 공간의 느낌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이번 영상도 인테리어 하실 때 도움 많이 받으시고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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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기까지 인테리어 맛집 뉴빌드 남길 대표 다음 시간에 봐요.
원룡이었습니다. 제발.
제발.